여름에 북유럽을 여행해야 하는 5가지 이유. 첫 번째, 백야 즐기기. 여름철에 북유럽 국가에서는 백야라는 현상을 경험합니다. 이는 일부 지역에서는 해가 지지 않고 하루 24시간 낮이 있음을 의미합니다. 끝없는 햇빛과 함께 긴 하루를 즐기는 것은 독특하고 잊을 수 없는 경험입니다. 두 번째, 야외 활동. 북유럽 국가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으로 유명하며 여름은 하이킹, 자전거 타기, 카약, 낚시, 캠핑과 같은 야외 활동을 즐기기에 완벽한 시기입니다. 날씨가 온화하고 낮이 길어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주어집니다. 세 번째, 날씨 완벽하게 선선하며 해가 충분하게 떠오고 시원하여 무엇을 해도 다 허락이 되는 최상의 날씨가 여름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네 번째, 축제. 북유럽 국가에서 여름은 다양한 축제와 이벤트가 열리는 축제의 계절입니다. 음악 축제에서 음식 축제, 문화 행사에 이르기까지 항상 즐길 거리가 있습니다.